네, 마지막 단원 백사십팔 페이지 일 차 함수와 일 차 방정식의 관계 요거 하면 다른 이제 요 책 끝나고, 그 다음에 다음 주 금요일이 방학이야. 그래서 그 다음 주 월요일날 총괄 볼게. 그러니까 다음 주 월요일이 아니고 그 다음 주다. 다음 주 월요일은 오늘 배운 요 일일 테스트 볼 거고, 그 주 금요일은 그 방학이니까 그 다음 주 월요일날 이 학년 일 학기 총괄 볼게. 자, 여기는 이런 거야. 예를 들어서 내가 y는 이엑스 플러스 일. 자, 이렇게 생긴 거 우리 지금 일 차 함수라고 배웠거든. 근데 이 함수를 y만 이항시키면 이렇게 되는, 왜냐면 얘가 이항 갔으니까 이거 영이잖아. 이렇게 되는 방정식 모양이 돼버리거든. 그러니까 y만 이항시켰는데 이게 방정식처럼 돼버렸어. 그러니까 우리 얘가 일 차 함수라서 이거 직선이었는데 그래프 그리면 위로 향하는 직선이었잖아. 근데 그 직선이 이항만 했을 뿐인데 방정식처럼 됐네. 그래서 얘 이름이 직선의 방정식이야. 그래서 이 함수랑 이 방정식은 그냥 너무 그냥 가까운 관계인 거지. 왜 이항만 시키면 방정식이 되고 다시 얘를 이항시키면 함수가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함수랑 방정식은 어 그냥 뭐 친척관계 막 이런 느낌이야. 그래서 이 직선을 방정식처럼 바꿔놓은 걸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할 거고, 이 자유제재로 바꿔야 돼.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삼 엑스 플러스 육 와이는 뭐 오는 영. 자, 얘가 직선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야 된다. 왜냐면 x랑 y가 차수가 일 차야. 그럼 얘를 이항해서 막 정리하면 y는 일 차 함수가 나온단 말이야. 얘를 보고 아, 얘가 일 차 함수니까 얘는 직선이구나 알아야 돼. 그래서 좀 정리 좀 해볼게. 자, 육 와이만 남겨놓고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오로, 그리고 y는으로 바꾸니까 육으로 나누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육분의 오 이렇게 되잖아. 맞아? 그러니까 얘를 보고 어 얘는 직선, 즉 함수 일 차 함수니까 얘를 y는으로 바꿔서 함수 그래프 그리는 거 어, 여기까지 할 수 있어야 된다. 자, 그 다음에 얘가 x축, y축 영 이렇게 했을 때 내가 여기가 사라는 이 직선, 엑스 사라는 요 직선에 지나는 요 직선의 방정식이 y는 사, x는 사 이렇게 쓰는 거야. 왜냐면 이 직선 있잖아. 요 직선 위에 아무 점의 좌표 읽어도 무조건 x좌표는 사잖아. 그런 점들이 모인 직선이거든. 그래서 얘는 x는 사라는 직선의 방정식. 자, 마이너스 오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생기네. x는 마이너스 오라는 직선인 거야, 이거.
자, 그 다음에 얘가 삼이야. 자, 이렇게 된 얘는 어, x축이랑 평행한 이 직선은 이 점의 좌표가 무조건 y좌표가 삼이니까 이 직선의 방정식을 y는 삼이라고 쓰는 거다. x축이랑 평행한 거. 아까 x 직선의 방정식은 y축이랑 평행한 거고 x축이랑 평행한 이런 직선 얘는 y는 마이너스 오라는 직선의 방정식을 쓰는 거야. 그래서 그러면 이제 얘 어, 이렇게 생긴 직선의 방정식 y는 영이야. 왜? 이 점들의 y좌표는 전부 다 영이니까. 그러니까 x좌표가 y는 영이라는 직선의 방정식이 되는 거야. x축이 다시. 그러니까 x축을 고등학교 때 x축이라고 얘기 안 하고 y는 영이라고 해석한다고. 아, 그러니까 y는 영이라는 거 보고 아, 얘가 x축 얘기하는 거네 이렇게 알아야 된다. 그러면 당연히 얘도 어 이렇게 y는 아 x는 영이라는 애. 어 y축을 x는 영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다 이거야. 그래서 어. 자, 이렇게까지 이제 됐고. 자, 뒤에는 좀 이따가 해볼게. 자, 천이십칠 번. 지금까지 배운 걸로만 문제 한번 풀어보자. 자, 그럼 가서 천이십칠 번. 자, 다음 중 일 차 방정식 육 엑스 플러스 삼 와이는 마이너스 일은 영. 자, 얘 그래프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거. 보니까 어 이거 방정식인 방정식인데 x, y 문자 있고 차수가 일 차네. 그럼 얘는 아, 직선의 방정식, 즉 일 차 함수라는 거 알아야 돼. 그럼 이렇게 보면 좀 부담스러우니까 y 눈으로 고쳐서 볼 거야. 그래야지 우리가 해석하기가, 그래프 해석하기가 쉬우니까. 그럼 이항하면 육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되고 y는 삼으로 나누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삼분의 일이라는 요 직선 일 차 함수를 보고 이제 보기 해석한다. 일 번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다. 맞네. 그치? x절편은 육분의 일이다. 자, x절편 구하려면 뭐 하면 돼?
Y 영.
y에다가 영 넣었을 때 x의 값. 자, 영 넣으면 이항하면 이 엑스는 삼분의 일. 그래서 x는 육분의 일 이렇게 되네. 그래서 어, x절편 육분의 일 맞고, y절편은 삼분의 일이다. 맞네.
네.
왜? 어, 얘가 y절편이잖아. 삼분의 일. 음. 얘가 제이 선면 지나지 않니? 뭐 그려야지. 얘가 이 상태에서 그리기 조금 뭐 그릴 수는 있는데 우리는 y 눈으로 정리해서 이렇게 그리는 게 훨씬 더 편하니까 y절편 삼분의 일 그리고 x절편 아까 육분의 일 이렇게 그려서 이으면 되는 거잖아. 얘는 몇 선면 안 지나가냐? 제삼 선면 안 지나가지. 그러니까 사 번이 틀렸네.
자, 오 번, 보기 오 번 봐봐. 자, 일 차 방정식 얘와 그래프가 평행하네. 그럼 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니까 만약에 보기 오 번이 맞다면 보기 오 번에 있는 그 직선의 방정식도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여야 되거든. 한번 고쳐보자. 자, 오 번이 이렇게 돼 있어. 사 엑스 플러스 이 와이 플러스 오는 영. 그럼 얘 기울기 구하려고 y는으로 고칠 거야. 그게 우리 더 편하니까. 그래서 y는 이로 나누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오. 아, 얘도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였구나. 그러니까 둘은 평행하다. 어, y절편 다르기 때문에 y절편까지 같으면 일치하는 그래프, 그렇지.
일치하다.
그 다음에 천삼십 번. 자, 일 차 방정식 삼 엑스 마이너스 a 플러스 이 와이 플러스 일은 영. 자, 이 그래프가 두 점을 지난대. 마이너스 삼, 이, 그 다음에 b, 마이너스 일. 이 두 점을 지날 때 a랑 b를 구해서 곱하래. 자, 그러면 얘 딱 보니까 아, 이거 일 차 함수네. 이거 직선의 방정식이니까 이렇게. 그러면 이 일 차 함수 그래프가 좌표 얘랑 얘를 지난대. 얘는 얘를 대입하면 성립, 얘 대입해도 성립이잖아. 그치?
네.
자, 그러면 얘 먼저 대입해야겠다. 왜? 어, 얘 b 뭔지 모르는데 a까지 모르니까 얘 넣어봤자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어. 그래서 얘 먼저 넣는다. 자, 일 번 넣어보면 자, x에다가 마이너스 삼 집어넣고 y에다가 이 집어넣으면 전개할게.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일은 영. 그럼 마이너스 이 에이만 남겨놓고 마이너스 삼이랑 마이너스 구랑 더하면 마이너스 십인데 넘기면 플러스 십이. 그래서 a가 마이너스 육. 그럼 a 마이너스 육 구했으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육 대입해서 마이너스 사인데 앞에 마이너스 때문에 플러스 사라고 쓸게. 마이너스 사인데 앞에 마이너스 때문에 플러스 사. 자, 이런 직선의 방정식인데 이번에는 얘를 넣었을 때도 성립한다고 했으니까 이제 얘 집어넣으면 b 구할 수 있겠지. 어. 자, 집어넣는다. x좌표 x 그러면 삼 비, y좌표에 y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일은 영. 그러면 삼 비는 어, 삼이니까 b는 일. 그래서 얘랑 얘 곱하니까 마이너스 육. 그치? 정리해놓고 그 다음에 천삼십사 번. 자, 일 차 방정식 에이엑스 마이너스 와이 플러스 비는 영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대. 아, 그러니까 요 그림이 이렇게 생긴 애가 ax 플러스 아, 마이너스 b 아 마이너스 y 플러스 b는 영. 이런 직선의 방정식, 즉 일차 함수 그래프래. 자, 오른쪽 방과 다음 중 옳은 거. 그러니까 보기 보니까 다 부호 찾으라는 얘기네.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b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그러면 지금 이 상태로 뭐 할 수 있어. 억지로 할 수 있어. 어, 근데 나는 이제 정수적으로 한번 해볼게. 어떻게? y는으로 고쳐서. 얘 넘기면 ax 플러스 b 이러고 보거든. 그러면 여기서 나온 요 a는 의미하는 게 뭐야? 기울기잖아.
네.
오른쪽 끝이 위로 올라가지? 그럼 기울기는 양수. 자, 이 b가 의미하는 거 y절편이지. y절편은 그래프랑 y축이 만나는 교점. 얘잖아.
네.
얘가 y절편이니까 b는 영보다 위에 있네. 그래서 양수. 양수 양수. 그래서 일 번이네, 일 번. 근데 이제 내가 굳이 이렇게 안 바꾸고 이 자체로 그냥 한번 해보고 싶다. 그럼 나 뭐 하면 되냐면 y절편 먼저 구하는 거야. y절편. 그럼 y절편은 x에다가 영을 넣었을 때 y값이거든. 그럼 x에 영 넣어봐. 그럼 y값이 그냥 b잖아. 그치?
네.
그럼 b가 y절편 이거니까 이거 영보다 크다 이렇게. 그 다음에 x절편 구하는 거지. x절편. x절편은 y에다 영 넣었을 때의 x값이거든. y에다 영 넣어봐. 그럼 얘 넘어가면 ax는 마이너스 b 이렇게 되지. 어, 맞나? y가 영이니까. 아니? 이거 뭐 잘못했나? a 플러스 b고 양수 양수. 어, 이거잖아. 양수 양수. 어, 맞는데? 근데 이건 이상해. 어? x에 영 넣어봐. y가 b지. y에다 영 넣어봐. 어? 음, 이상하게 나온다? 왜 a랑 b가 양수가 이렇게 안 나오지? x에다 영을 넣으면 y는 b지. y는 b니까 b가 양수. 그 다음에 y에다 영 넣었어. 그럼 x가 마이너스 a분의 b잖아. x가 아, 아, 아 맞지 맞지. 마이너스 a 이거지.
네.
어, 근데 얘는 x절편이 여기잖아, 여기. 아, 그래, 여기. 그러니까 지금 x절편 얘 자체가 음수잖아, 지금. 맞아? 어, 그러니까 b가 양수니까 얘는 양수고, 그럼 a까지 양수가 돼야 앞에 마이너스 붙여서 음수지? 그래서 이렇게 찾아도 된다.
네.
똑같다.
그래서 그냥 x절편이랑 y절편 구해서 바로 구해도 되고 이렇게, 아니면 우리가 익숙한 y는으로 바꿔서 해석해도 되고. 자, 그러면 천이십팔, 천삼십일, 천삼십오 대표 문제 바로 밑에 있는 문제들 세 문제 시작.
나오냐? 해보자. 자, 천이십팔 번. 자, 얘 그래프 찾으래. 근데 얘 이렇게 보면은 뭐 x절편, y절편 직접 그어서 찍고 그으면 되는데, 그것보다 우리 익숙한 거는 y는으로 고치는 게 더 익숙하니까 얘 이항하면 이렇게. 그래서 y는 이분의 일 x 마이너스 b네. 얘 그려보면 이거네. y절편이 마이너스 일이지? x절편은 이. 그래서 이렇게 그리면 되는 거지. 그래서 답이 어, 삼 번이네.
삼 번.
자, 얘. 자, 얘가 직선이잖아, 직선. 왜? x 일 차, y 일 차 등호 있으니까 이거 직선의 방정식이지. 그러니까 이 직선의 방정식이 요 점을 지난다. 그러니까 직선의 방정식이니까 얘가 일 차 함수야. 걔 좌표가 이거란 얘기야. 그러니까 x좌표를 x에 넣고 y좌표를 y에 집어넣으면 성립한다고 이게. 그럼 집어넣어봐. 오 에이 더하기 a 플러스 팔 마이너스 이는 영. 그럼 육 에이 넘어가면 마이너스 육, a가 마이너스 일. 그냥 이렇게 되는 거야. 어. 어려운 거 전혀 아니다 이게. 그냥 함수야, 함수. 일 차 함수. 자, 이번엔 얘. 자, a가 음수, b가 양수, A, c가 음수래. 그랬을 때 이 직선의 방정식이 지나는 사분면을 말하래. 해보자. 자, 일단 이렇게 보면 어렵거든. 그래서 y는으로 정리할게. 이 y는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c. 그래서 마이너스 b분의 ax 마이너스 b분의 c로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따져보자. 자, a가 음수네. b는 양수야. 그러면 이 분수는 음수인데 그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아, 기울기는 양수. 야, 얘 양수야. 얘 음수네. 자, 이 분수만 보면 음수인데 그 앞에 마이너스 달려있으니까 어, y절편 양수네. 맞아?
네.
어. 그럼 이제 그래프 그리면 끝나지? 정확히는 못 그려. 몰라. 근데 기울기가 양수이면서 y절편이 양수니까 y절편 영보다 위쪽에 있을 거고 기울기가 양수다 위로 올라가는 거래. 이거잖아. 어, 그러니까 제사 사분면 안 지나가지.
네.
그럼 제일, 제이, 제삼 사분면 이렇게. 하나 정리해놓고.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선과 평행하고 점 사 마이너스 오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구하래. 그러니까 얘랑 평행하면서 또 다른 조건이 사 마이너스 오를 지난다 이거잖아. 그럼 얘랑 평행하니까 얘 기울기랑 똑같아야 되거든. 그럼 여기랑 여기, 자, 얘가 영 콤마 이십, 얘가 사 콤마 영이니까 자, 기울기는 x가 사 증가할 때 y는 마이너스 이 증가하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네, 기울기. 그치? 응. 자, 그러면 얘는 평행하기 때문에 기울기는 똑같아야 되고, 그 다음에 y좌표는 몰라. 근데 지난 점을 아니까 대입하면 y좌표 구할 수 있겠지. 그럼 마이너스 오는 마이너스 이 더하기 b, 따라서 이 b는 마이너스 삼. 그러면 완성시킨다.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마이너스 삼 이거야. 근데 보기에 보니까 이게 없네. 그럼 얘를 방정식처럼 바꾸라는 얘기지. 그래서 이 마이너스를 옮겨. 왜냐면 x의 계수가 양수이면 좋거든. 그러면 이분의 일 엑스 플러스 y 플러스 삼은 영 이렇게 있어. 보니까 또 보기 없네. 그런데 보니까 x의 계수가 정수야. 그래서 양변에 이를 곱해줬나봐. 그러면 여기다 쓰자. 아, 이렇게 쓸게. x 더하기 이 와이 플러스 육은 영. 찾아봐. 있나?
이 번.
어, 이 번에 있네. 그래서 직선 방정식 써라 이러면 이렇게 써도 답이야. 근데 이제 보기에 있는 거 찾으려고 이렇게 쓴 거다. 이렇게 써도 답이고 이렇게 써도 답이고 이렇게 써도 답이야. 다 똑같아. 자, 그 다음에 천사십이 번. 자, 두 점이 있어. 마이너스 a 플러스 이, 오 얘랑 십일 플러스 이 에이, 마이너스 팔. 자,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 x축의 수직이라네. 야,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이 x축의 수직이래. 그럼 x축의 수직이려면 어떤 모양이 돼야 되냐면 x축이랑 직각 이뤄야 되니까 이거야. 맞아?
네.
그럼 얘는 x는 으로 시작하는 직선의 방정식이지. 그럼 아까 내가 설명할 때 이런 모양은 요 지나는 좌표들의 공통점이 있었다. 뭐가 똑같아? x 좌표가 똑같아. 그 x 좌표가 여기에 들어가면 되는 거야. 맞아?
네.
그러면 얘랑 얘 뭐가 똑같다? x 좌표가 똑같네. 나 얘랑 얘가 같다는 방정식 풀면 끝난다고 이거. 그럼 a 값 구할 수 있잖아요. 넘겨 삼 에이 넘겨 구 마이너스 구. 그래서 a가 어, 마이너스 삼이다.
그래서 어, 그 상황을 그려보면 된다. 그 다음에 천육십사 번. 자, 다음 내 방정식을 그래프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래. 그러니까 내 방정식을 x축, y축에 그 좌표 평면 위에 그려놓고 그렇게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그래프 그릴 줄 알아야 된다. 어. 자, 일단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자, x는 이분의 오, 그 다음에 y는 영, y는 오. 자, 이 네 개의 직선을 다 그릴 거야. 자, 여기 x축, 여기 y축, 그 다음에 영. 자, 얘부터 그려보자, 얘. 자, 얘는 어떻게 y축이랑 평행해. 뭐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이런 애, 이런 애. 제가. 그 다음에 얘는 이분의 오 라는 x좌표를 지나는 이런 직선이네. 그 다음에 얘는 y는 영, 어, 이거잖아. x축 이거. 그 다음에 y는 오, 이거네, 이거 이렇게. 어, 그러니까 나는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x는 이분의 오, 그 다음에 이걸로 둘러싸인 도형이 딱 여기 나오네. 얘 넓이를 구하라는 얘기야. 그럼 제 넓이는 직사각형이니까 왜냐면 이거 다 직교해서 이렇게 뻗어나간 애들이라서 직교하고 직교하고 이러니까. 아, 그러니까 나는 가로의 길이, 세로의 길이 구하면 끝나지? 그럼 가로의 길이는 뒤에서 앞에 거 뺀 거 이분의 일, 위에서 아래 거 뺀 거 오. 답은 십오 이렇게. 그치? 자, 그러면 그 대표 문제 밑에 있는 세 문제 시작.
그냥 보자. 자, 천사십 번. 기울기가 삼이면서 y절편이 마이너스 육인 직선의 방정식 구하래. 일단 기울기 y절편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돼. 얘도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거든. 근데 이제 보기에 보니까 아, 이거를 다 진짜 이제 능력꼴로 바꿔놨어. 그래서 x 앞에 계수가 일반적으로 양수인 게 좋으니까 이항시켰다. 그러면 이렇게 되네. 어, 이거 찾으라는 얘기지 뭐.
삼 번이요.
어, 삼 번에 있네. 그 다음에 천사십삼 번. 다음 방정식의 그래프 중 x축 또는 y축에 평행하지 않는 거 찾았어. 찾으래. 그러면 x축에 평행하고 y축에 평행하다. 그 얘기는 무조건 x축에 평행하려면 y는 이렇게 상수항 숫자로 있는 거.
어. 그 다음에 y축에 평행하려면 x는 상수. 아, 그러니까 요런 꼴이어야지 전부 다 x축이랑 평행하고 y축이랑 평행한 모양 나오거든. 그런 게 아닌 거 찾아보래. 그러니까 보니까 특징이 이런 거잖아. 문자는 y 하나만 존재. 문자는 x 하나만 존재하는 그런 직선. 그러니까 x, y가 동시에 있는 직선은 x축, y축이랑 평행한 게 아니지. 어, 삼 번이네, 삼 번. 나머지는 이항해서 x는 y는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저걸 이용해서 천사십칠 번도 구할 수 있는 거야. 봐봐. 얘는 우리가 그릴 수 있다. 근데 얘는 아직 정리가 덜 됐다. 정리해야 돼. 어떻게? 이항해서 사 엑스는 십이. 그래서 x는 삼 이렇게. 그래야지 이제 그릴 수 있죠. 얘도 이 상태로는 못 구하겠어. 넘겨. 이 와이는 마이너스 사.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이. 이렇게. 얘도 y는으로 고쳐야 되니까 오로 나누면 이거 사네. 긋는다. 엑스 일, 엑스 일, 엑스 삼, 어, 엑스는 삼. 자, y 마이너스 이, y도 마이너스 이, y 사, 어, y는 사. 그래서 그걸로 둘러싸인 도형이 여기네, 여기. 이렇게 여기, 여기. 어. 자, 그럼 얘 넓이 구하는 건가? 어. 자, 넓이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엑스 삼이랑 일 거리니까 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얘랑 얘 사이의 거리니까 육, 십이. 어, 싸. 어, 쉬었다 하자.